멸종위기종이자 길조로 여겨지는 큰고니떼가 당진 합덕제에 찾아왔습니다. 매년 겨울철마다 몰려오는 겨울진객인데 올해는 평소보다 석 달이나 이르게 월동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유 때문인지 전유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계 관개시설물 유산인 당진 합덕제. 온몸이 하얀 큰 새 다섯 마리가 여유롭게 푸른 연못을 누빕니다. 오순도순 모여 물속에 머리를 집어넣어 식물 뿌리를 먹기도 합니다. 매년 겨울을 나기 위해 러시아 등에서 한국으로 넘어오는 천연기념물 큰 고니입니다. 합덕제에도 매년 겨울마다 백여 마리씩 찾아오는데 올해는 유난히 더 빠르게 관찰됐습니다. 길조로 여겨지는 큰 고니는 평소 당진 합덕제에 이월 달에 찾아왔지만 올해는 그보다 이른 십일월에 도착했습니다. 가을 나들이에 나섰다 행운을 가져온다는 겨울 진객을 만난 시민들도 흐뭇한 기분입니다.
직원분들한테 고니가 왔다는 얘기를 들어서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런데 고니를 보니까 너무 예쁜 거 있죠. 예, 작년보다 조금 일찍 온 듯한 느낌도 있는데 아주 큰 복을 탄 것 같습니다.
당진시는 올해 봄 늪에 가까웠던 합덕제 생태복원을 위해 이 미터 높이의 물을 가둔 것이 효과를 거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그 연뿌리나 줄기들 때문에 이게 자유롭게 이착륙을 못했는데 지금 깊게 파서 물이 노출이 되니까 어, 예년보다 일찍 이렇게 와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큰 고니의 이른 월동은 당진만이 아닙니다. 지난해 시월 전국에서 발견된 큰 고니는 두 마리지만 올해는 열일곱 마리나 발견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여러 복합적인 요인이 있지만 번식 환경이나 기후변화 문제로 일찍 한국에 왔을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번식지 환경이라든지 기후와 같은 여러 요인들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이 요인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기 때문에 이번에 도래 시기가 빨라진 원인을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당진시는 앞으로 소리에 민감한 큰 고니를 위한 안내문과 생태관찰로 등을 설치해 합덕제를 재미있고 안전한 철새 놀이터로 꾸며나갈 예정입니다. 티제이비 전유진입니다.